계속해서 다음 문자 상담, 전화 상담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예, 예. 제가 이번에 김포 신도시, 한강 신도시, 마산동에 있는 자연인 힐스테이트를 매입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예, 일단은 애가 둘이고요.
네.
직장이 이제 강남권에 있는데, 집을 좀 알아보다가 좀 가격이 저렴해서 이렇게 매입을 결정을 했는데, 향후 투자 가치가 좀 있는지 좀 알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가 둘이시고 또 행복한 거주도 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자, 지금 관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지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거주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인사 먼저 나눠보시죠.
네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지금 좀 찾고 있는 잠시만요.
네, 마산동 한강 힐스테이트.
네, 한강 힐스테이트 아파트.
실거주 목적이면 사실 투자적인 부분도 중요하잖아요.
실거주 목적이고. 예, 예,
네네네네.
가격 상승 당연히 보시고 싶고.
예. 지금 아직 매수하신 건 아니시고 매수할 예정이신가요?
예, 매수 예정입니다.
예정이시고 지금 보는 평형대가 몇 평대세요?
34평입니다.
34평형이요. 지금 보시니까 뭐
네.
네.
경전철, 뭐 구례역이나 이렇게 가까이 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고 뭐 연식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네네네.
예, 뭐 한 2000 몇 년식이죠? 이게 13년? 14년 잘못게 되지 않았으니까 뭐 아파트도 새 아파트고 그래서 지금 30평대 지금 가신 거예요?
2014년식입니다. 네. 네네.
32평대요?
34평입니다.
34평형이요.
예, 예.
지금 매매가 얼마 정도 보셨어요?
지금 3억 초반 봤거든요.
3억 초반 정도 되고 지금 혹시 예, 그리고 혹시 전세가 알고 계신가요?
예, 예. 3억 1천, 3억 2천까지 형성되어 있더라고요. 전세가는 2억 2천까지 봤습니다.
예, 2억 2천. 그러면 거의 갭이 한 1억밖에 차이 안 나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를 내가 실거주하고 추후에도 이게 투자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좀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요, 실거주는 찬성드리고 싶어요.
예.
실거주 찬성드리고 싶은데 이
음, 예.
네.
투자 가치로 봤을 때는 큰 욕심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예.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가 경전철도 가깝고 신규 아파트고 다 좋은데 이게 물량이 좀 많아요.
네.
아시죠?
예, 예, 예.
예, 아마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거의 2만 세대가 들어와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하이들 들어오고 있지만 그거에 맞춰가지고서 지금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량 앞에 장사가 없어요.
예.
지금 거래량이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아파트 값이 지금 못 오르는 조금 약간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아파트 값이 비싸면 안 사요.
예.
그러니까 싸면 사는 거예요, 그 말 그대로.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서울시 강서구나 마곡, 뭐 영등포구, 뭐 이렇게 구로구, 금천구에서 아파트를 지금 3억 주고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빌라도 이 정도 평수를 가질 수가 없어요. 매수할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대안으로서 내가 뭐 경전철도 있고 학군도 바로 옆에 있고 그리고 새 아파트고 그리고 신도시가 다 살기가 좋거든요. 정말로요. 그러니까 이런 주거 만족도를 내가 찾기 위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첫 번째 가격이 비싸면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옆에 자꾸 새 아파트가 막 들어와요.
음,
근데 그 새 아파트가 막 비싼 게 아니고 그렇게 막 30평대가 4억, 뭐 5억, 6억, 7억 뭐 이렇게 가지 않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 싶고요.
예, 예,
그리고 이 아파트가 지금 올라가려면잖아요.
예,
지금 전세가율을 아까 뭐 3억 초반이고 2억 2천.
예,
그래서 전세가가 1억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가 갭투자 1억밖에 되지 않으니까 이 아파트 투자해도 괜찮지 않을까?
예,
지금 시점에서 뭐 거의 1억 가지고 내가 아파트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어디야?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김포예요. 그리고 서울에서 1억 갖고 투자할 수 있는 거하고 김포에서 1억 갖고 투자할 수 있는 거하고는 엄연히 차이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전세 세입자들이 이 아파트를 사줘야 돼요.
아,
아, 이 아파트 못 사면은 이게 3억 되고 4억 되고 하니까 내가
어,
네.
조금의 돈을 끌어와서 이거 아파트 사야 돼. 그러려면은 전세가가 2억 2천이 아니고 아마 매매가는 가만히 있을 거예요.
네.
아, 2억 2천에서 2억 7천, 2억 8천 이 정도까지 가서 매매가하고 뭐 3천, 4천 뭐 이 정도까지 차가 나면은 그때 돼서야 아, 아니구나. 내가 돈을 좀만 보태도 이 아파트를 사야 되겠구나.
네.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예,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유잖아요.
네.
이게 김포 신도시에도 이게 많지만은 그 바로 밑에 뭐 검단 신도시 이렇게 감정 신도시 이렇게 인근에도 신도시들도 많아요. 그게 뭐 올해부터 시작해서 내후년, 내후후년까지 계속 입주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경쟁 상당히 많다는 거야. 내가 김포 신도시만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이 다른 신도시까지 경쟁을 또 해야 돼요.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래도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경전철 좀 가까이 있고 지금 학군도 괜찮기 때문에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예,
빠지지 않지만 내가 욕심을 내가지고서 이게
어,
네.
평당 한 1,500, 1,300 해서 한 4억 정도 받아야지. 이거는 하지 마시고 돈이 더 있으시면은 따로 모아서 투자용으로 뭐 서울 쪽으로 좀 투자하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네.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실거주는 제가 찬성 드릴 거예요.
어,
정말로. 왜냐면은
향후 10년 동안 또 계속 이런 상황이 유지가 될까요?
아마 그럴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은 워낙 많아요, 진짜요. <laughs> 그리고 이 김포 이 동네 자체가 그 김포공항하고 물리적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거리도 만만치 않고 바로 뭐 위례처럼 뭐 서울 앞에 붙어 있거나 뭐 그러지 않는 이상 좀 쉽지 않을까. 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예.
네.